그냥 여러분들 이거 안 구매하셔도 되니까 진짜 오셔가지고 한번 이거 외관 봐줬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자, 여긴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촬영하고 있고요. 어, 네 번째네요. 네 번째. 아, 네 번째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꽤 이게 뭔 얘기가고요. <laughs> 아, 저희가 이거 제가 이제 토요일 날 어디를 가는데 여기 지명을 맞춰주시는 분에게 저희가 커피 쿠폰 또는 아이스크림, 예, 베스킨 라빈스, 예, 아니면은 뭐 하겐다즈도 괜찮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많이 맞춰주세요. 열 분, 예, 또다시, 예, 많이 지금 누적이 지금 처음에 열다섯 분 드렸죠. 열다섯 분, 열, 한 다섯 분 정도 내외 드렸고, 두 번째 지금 벌써 열 분 또 했고, 세 번째 또 열 분, 그러니까 계속 나갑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아, 지금, 어, 네 번째 힌트는, 아, 여기는 해산물이 유명합니다. 아, 오징어회, 그리고 뭐 대게, 음, 그리고 뭐 광어, 우럭, 뭐 회, 회가 좀 많이 있고요. 어, 뭐 가끔 뭐 좀 순두부? <laughs> 뭐 이 정도? 네, 아, 됐습니다. 네. 자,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 바로, 네, 에쿠스 차량인데요. 어, 신형 에쿠스 차입니다. 브이에스 삼백팔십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이천십삼 년 유월 이제 바뀐 기어봉이죠. 전자기어봉이 들어가고요. 십사 년형에 어, 키로수가 좀 다소 많습니다. 이십사만 구천 정도 많은데, 어, 사고는 대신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아니, 좀 자리가, 어, 지금 요 앞에 차가 키가 없어지는 바람에 좀 어쩔 수 없이 좀 협소하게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같이 해서 볼게요. 일단 보시면은 이제 화이트 컬러인데, 예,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예, 굉장히 이쁜 화이트 컬러입니다. 아, 이게 지금 화이트 컬러인데 여기 보시면 wrapping이에요, 여러분들. 예, wrapping을 해놓은데 엄청 예쁘게, 엄청 비싼 wrapping지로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봐도 이게 완전 그 순백색, 이, 요, 요, 요런 완전 저기 디스커버리나 저기 모닝에 보이는 이런 완전 순백색이 아니고 진주 펄인데, 예, 약간 다이아몬드 진주 펄 같은 느낌이 납니다. 어, 굉장히 비싼 필름지라고 하고요. 정확한 제가 필름지 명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 옆에 헤드라이트하고 뭐 그릴 상태, 아, 그릴도 아주 우람하고, 이 차가 뭐 지금 제네시스가 대세이고 뭐 엄청하지만 그 옛날 이 에쿠스, 요 에쿠스 이 차량은 진짜 최고의 이제, 이제 플래그십 세단이죠. 아, 요 반대쪽에서 보니까 피디님 반대쪽에서 보니까 야, 요쪽은 진짜 확실히 티가 많이 난다, 그지? 아, 이쁘다, 그죠?
검은 색깔 에쿠스는 저희가 진짜 기존에 많이 찍어드리긴 했는데 이 흰색 에쿠스는 많이 없습니다. 정말 많이 없고, 오늘 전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화이트데이, 화이트 특집입니다. 휠 한번 같이 볼게요. 타이어하고 휠. 어, 휠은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이쪽 살짝 스크래치는 좀 있지만 어, 휠도 되게 이쁘고 타이어는 한 팔십, 칠십 퍼센트 정도? 칠십, 육십 정도 남아 있습니다. 뭐 완벽하게 뭐 새거 타이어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더 주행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자, 이동해서 볼게요. 자, 이동해서 보면 뒤에도 역시나 한국 타이어 껴져 있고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키로수 대비했을 때 사고도 없고 정말 잘 관리하신 거예요. 와, 자, 뒤에도 한번 볼게요. 야, 뭐 이큐 구백 저리 가라죠. 야, 진짜.
아우, 진짜.
야, 진짜. 야, 정말 이게 확실히 이게 색깔이 주는 이런 어떤 존재감이나 이런 게 좋긴 합니다. 하, 그냥 전동 파워 트렁크도 있고, 원래 색깔은 블랙이네요. 블랙 컬러. 보면 블랙 컬러죠. 블랙 컬러의 wrapping지인데, 아, 진짜 이거는 wrapping지가 지금 팔 할은 했다. 진짜 제가 봤을 때 진, 진짜 색깔 너무 이쁘다. 아니, 이, 이만큼 여러분들 뭐냐면 뭐 타이어도 한 번도 안 쓰셨고요. 뒤에 스페어 타이어는, 예, 이거 그냥 그대로 또 한 번 쓰셔도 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공을 많이 들인 차량들은 보통은 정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킬, 여러분 숫자만 보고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뒤에가 여러분들 보시면 장난 아니지. 아, 진짜 차 진짜 좋다. 그지? 뒤에 듀얼 모니터 딱 다 되어 있고요. 아, 피디님, 딱 이게 진짜 이거 타면 회장님 소리 듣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아, 너무 좋다. 뒤에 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진짜 너무 차가 뒤에 뭐 옵션이 뭐 그득그득합니다. 뭐 시트 옵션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뭐 이제 그전에는 이제 모젠팩 그런 거였죠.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뭐 시트 제가 피디님 자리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군요. 앞자리가 움직이는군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통풍하고 이런 거 다 될 수 있게끔 다 열선 다 돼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양쪽에 두 개 다 유에스비 단자로 딱 되어 있고요. 뒤에 후석 리어 커튼도 오, 역시 잘 된다. 아, 그리고 이게 차 안이 조금 여러분들에게 좀 뻥 같긴 하지만 좀 신차급 냄새가 조금 납니다. 어, 어떻게 이십만 킬로인데 어떻게 이렇게 되지? 제가 이제 딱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전동 리어 커튼 딱 되어 있고요. 야, 진짜 진짜 차 관리 잘하셨다. 자, 앞좌석 한번 가보시죠. 뭐 테슬라고 나발이고, 예. 너무 좋다 차가, 그지? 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안에 옵션이 너무 많죠. 뭐 블, 어, 이제 모젠이 아니네요. 제가 너무 옛날 사람이네요. <laughs> 블루링크고요. 전자기어봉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기본 들어가 있고요. 이제 around view 이제 카메라죠, 기능도 들어가 있고, 서스, 네, 서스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맵 전풍 내비게이션 들어갈 수 있는 거, 키는 이제 스마트 키, 메인 키, 스페어 키에 여기 보시면 카드 키까지 딱 카드 키까지 딱 들어가 있고요. 에쿠스 이렇게 딱 가운데 이렇게 이니셜로 딱 되어 있고, 이쪽에 유에스비, 역시 여기가 그 유명한 금고 계좌. 부르르. 아, 죄송합니다. 뭐 어쨌든 자, 한번 요렇게 돼 있고, 어 이제 <laughs> 부르르. 가운데 이제 공조장치 돼 있고요. 자, 그다음에 이렇게 엔진 스타트 버튼. 와, 근데 진짜 너무 좋은데? 크루즈 컨트롤도 이렇게 딱 돼 있고, 야, 크루즈 컨트롤 버튼도 뭐 까진 거 없이 되게, 핸들 리모컨도 그렇고, 야, 진짜 좋다. 이쪽에 여러분 보시면 이제 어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자 이제 그 파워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버튼 뭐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뭐 telescope하고 이쪽에 열선 버튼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에 열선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슈퍼비전 계기판 뭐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 슈퍼비전 계기판, 뭐 메모리 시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이십 룸밀러, 그다음에 이렇게 전자 파킹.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차 좋다. 시니어하고 진짜 뭐 허튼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차 좋습니다. 아, 키로수만 그지? 이게 딱 그 내 나이가 어때서 딱 그 노래가 생각나네. 내 키로수가 어때서 딱 이러고. <laughs> 어, 이게 뭐 이 키로수는 숫자 여인. 아, 진짜 차 너무 좋다 이거. 끝장난다 야 차.
와.
어, 차 너무 좋은데? 아, 가 에쿠스 에쿠스가 그냥 에쿠스가 아닙니다. 야, 진짜 엔진 한번 들어보시죠. 와, 출력 소리 봐. 어우, 야. 아, 이거 뭐 그냥 내연기관 탈만하다, 야. 아, 야, 좋다. 야, 오랜만에 이런 이런 자 이런 어떤 딱 이게 저 엔진을 딱 들으니까 좀 뭔가, 아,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차는 이제 전기차라서 이게 소리가 안 나요. 근데 가끔 이렇게 엔진을 이렇게 딱 듣잖아요. 그럼 뭔가 마음이 이제 지디아이 이제 엔진이죠. 응? 음, 정숙하고. 야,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진짜 이게 그냥 여러분들 이게 안 구매하셔도 되니까 진짜 오셔가지고 한번 이거 외관 봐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영상으로 이게 다 못 담긴다는 게 너무 아쉽다. 야, 에쿠스 중에서 우리 야, 피디님하고 저하고 진짜 말을 못하죠. 역대급인데, 그쵸? 어, 너무 좋은데, 차?
야, 그러니까 이 컬러감도 너무 이쁘고, 아, 저는 솔직히 에쿠스에 대한 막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막 나이 드신 아저씨들, 또 그 다음에 그 뭔가 이렇게 뭐 영한 느낌보다는 최대한 좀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진짜 뭐 회장님들, 뭐 깡패들, 막 조폭들, 막 이런 막 이런 선입견인데, 이거는 진짜 완전 제 상식과 제 모든 걸 깨부시는 차다 이거. 와. 안에 실내도 너무 이쁘고, 막 듀얼 모니터 진짜 너 우리 피디님 말했던 것처럼 S클래스 부럽지 않은. 아, 이게 바로 S, 이 조선의 S클래스다. 야, 진짜 이거다. 야, 진짜. 대신에 뭐 요즘 나오는 뭐 이큐라, 아, 뭐 저 지구공이나 뭐 이런 것도 물론 더 좋긴 하지만 가격 대비해서 천만 원대 이런 옵션과 이 엔진 성능과 이 수많은 관리 상태. 야, 이거 진짜 밖에 나가서 여러분들 이거 진짜 지나가잖아요. 다 쳐다볼 거야, 진짜로. 이거 진짜 다 쳐다봅니다. 리얼 백 퍼센트. 와, 너무 고급지다. 하여튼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대표 전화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은 필수인 거 아시죠? 고맙습니다.